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깊은 성찰의 시간을 함께 나누는 이곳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잠시 멈추어 삶을 돌아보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따뜻한 나눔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거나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는 것은 어두운 곳에 빛을 전하는 아름다운 행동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선한 마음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마주하게 됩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고 묻기도 하죠. 오늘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 삶에 찾아오는 시련이라는 이름의 특별한 시험에 대해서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그분을 경험하는 시간이 쌓여갈수록 우리는 아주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그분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신뢰는 우리 삶의 가장 자연스러운 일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 입은 모든 곳을 만져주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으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인생의 시험은 우리를 증명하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 시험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되고 우리 삶에 무엇이 더 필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시련은 마치 정밀한 진단기처럼 우리 안에 숨겨져 있던 연약한 부분들을 남김없이 드러내주기 때문입니다. 성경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솔직히 이 구절을 처음 읽었을 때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지는 않으셨나요? 어떻게 시험을 당하는데 기뻐할 수 있단 말인가? 하고 말이죠. 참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기쁨을 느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와 선택의 문제라는 뜻입니다. 때로는 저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상황은 정말 끔찍하게 싫지만 이것이 저를 위한 것임을 압니다. 저에게 꼭 필요한 과정임을 믿습니다.
예를 들어 무례하고 까다로운 사람을 상대하면서도 친절함을 잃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 순간, 아, 이 경험이 나를 성장시키는구나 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긴 줄을 서서 기다릴 때, 하나님, 이 기다림의 시간이 제 인내심을 기르는 훈련이군요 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그날, 오히려 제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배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시험을 기쁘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그 시련이 결국 인내라는 귀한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가 우리를 온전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빚어간다고 약속합니다. 시편 26편 2절에서 다윗은 심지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그는 하나님께 자신을 시험해달라고, 그래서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악한 것이 있다면 드러내달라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아직 저는 다윗과 같은 수준의 믿음에 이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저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에 간증할 만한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셨는지 나눌 수 있는 놀라운 경험 말입니다. 저에게도 그런 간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시험이 없이는 간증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험이 끝나고 나면 간증 대신 원망과 불평만 늘어놓곤 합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다루시는 방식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신명기 8장에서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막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모든 것이 순조롭고 기분 좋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옳은 길을 가려 해도 내 삶에 좋은 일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도 계속해서 옳은 길을 걸을 수 있을까요?
나에게 여전히 상처를 주는 그 사람을 변함없이 사랑으로 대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때 더 빠르고 쉬운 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길고 험한 광야 길로 이끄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전쟁을 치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모든 것이 끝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소유한다는 말의 진짜 의미는 그 땅을 현재 차지하고 있는 적들을 먼저 몰아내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 그들 앞에는 수많은 전쟁과 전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한 땅에는 이미 다른 족속들이 살고 있었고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그들과 싸워 이겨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에 머물게 하시며 시험하셨습니다. 그들을 훈련시키고 강하게 만드셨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신뢰하게 될 때까지 그들을 단련시키셨습니다. 만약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면 그들은 곧바로 전멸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 저를 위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아직 우리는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시고 우리 안에는 좋은 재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성령님이 운영하시는 광야 학교에 입학하여 훈련을 받아야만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과 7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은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교회가 아니라 믿음과 사랑 안에서 굳건히 행하는 성숙한 교회를 발견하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시련을 겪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믿음이 시험받고 연단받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험을 하나씩 통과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조금씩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될까요? 의심 한 점 없이 100% 하나님을 믿게 되는 순간이 올까요? 아마 그런 순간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문제가 닥쳤을 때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대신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반응이 되는 그 지점에는 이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설교를 들었다고 해서 집에 돌아가자마자 갑자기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경험입니다. 살다 보면 앞으로도 뒤로도 길이 막힌 듯한 절망적인 상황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마침내 이렇게 말하게 되죠. 이제 기도밖에는 할 게 없네. 하지만 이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가장 마지막에 하는 최후의 노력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해야 할 최우선의 행동이어야 합니다. 기도는 의무가 아닙니다. 우리의 엉망진창인 삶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가져가서 주님, 이 문제에 개입하셔서 저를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부탁드릴 수 있는 엄청난 특권입니다. 절대로 기도 없이 문제를 혼자 끙끙 앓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다 해본 뒤에야 마지못해 기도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십시오. 가장 먼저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일하실 수 있는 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아주 사소한 것부터 가장 큰 문제까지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오래전 제 딸과 함께 한 공연을 보러 갈 때의 일입니다. 겨우 표 2장을 구했는데 나중에 딸아이가 자기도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표를 한 장 더 구할 수 있었지만 이미 공연장은 꽉 차서 우리와는 멀리 떨어진 좌석이었습니다. 저희는 딸이 우리와 함께 앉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옆에 딸이 앉을 자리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기도처럼 들렸습니다. 공연장은 이미 만석이라고 했으니까요. 때로는 이런 기도를 하는 것조차 망설여집니다. 만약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른 사람 앞에서 믿음이 없어 보일까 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생각들을 모두 떨쳐내야 합니다. 공연이 시작되었고 놀랍게도 저희 딸아이 옆으로 4개의 좌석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저희는 혹시 늦게 오는 사람이 있을까 봐 잠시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고 저희는 그 자리로 옮겨다 함께 공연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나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아주 사소하고 인간적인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모든 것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초대할 때 우리의 인생은 정말 흥미진진해질 수 있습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쉽게 무너지거나 불평하는 습관을 버리십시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그분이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아주 조금씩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자기 자신 외에는 아무것도 신뢰하지 않도록 교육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그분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굳게 믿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연약함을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상처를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그 상처조차도 결국에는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상처 중 하나는 제가 가장 믿었던 친구들이 저에게 등을 돌렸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저와 함께 사역했던 동역자들이었고 제게는 가장 가까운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배신은 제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고통을 주었고 그 상처를 극복하는데 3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훨씬 흐른 뒤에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만약 그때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저를 새로운 사역의 길로 인도하셨을 때 저는 그 친구들을 모두 제 사역의 중심에 두었을 것입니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곁에 잘못된 사람이 있다면 그 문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어떤 사람들을 떠나게 하실 때 친구에게 실망하고 믿었던 사람이 내가 생각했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쓴 마음을 품고 아무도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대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꼭 필요한 나를 세워줄 진정한 친구들을 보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가장 좋은 친구로 삼으십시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 대해 걱정합니다. 마치 자녀를 위해 걱정하지 않으면 좋은 부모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걱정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저 기도하고 좋은 본을 보이고 여러분 자신의 삶을 즐기십시오. 아이들은 결국 자라서 집을 떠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부모가 좋은 본을 보이고 자녀를 위해 기도한다면 그들이 바른 길로 훈련받았다면 결국에는 옳은 길로 돌아오리라 저는 믿습니다. 물론 사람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에 100% 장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십시오. 제가 어릴 적 그토록 걱정했던 제 아이들이 지금은 모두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어 저를 돕고 있습니다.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은 내일 아침 식량이 어디서 나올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하늘에서는 만나가 비처럼 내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딱 하루치 분량만 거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땅에는 만나가 가득했지만 욕심을 내어 더 많이 거두면 그것은 썩어 악취를 풍겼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매일매일 자신을 의지하는 법을 가르치고자 하셨습니다. 또 다른 어려운 순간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때입니다. 저는 과거의 모든 것을 이성적으로 이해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의 원인과 결과를 알아야만 마음이 놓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모든 것을 다 파악했다고 생각해야만 안심하지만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의 절반은 틀린 답이다. 하나님은 전체 그림을 보시지만 우리는 바로 눈앞에 있는 것밖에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인생 전체의 청사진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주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딱 한 걸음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제 인생으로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일단 침대에서 일어나 옷을 입는 것부터 시작하렴 일 것입니다. 걱정은 흔들의자에 앉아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계속 몸을 바쁘게 움직이게는 하지만 결국 우리를 아무데도 데려다주지 않습니다. 걱정은 두통, 요통, 위장장애를 일으키고 우리를 까다롭고 예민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왜 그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이 우리 문제를 해결하시는 동안 우리는 우리의 삶을 즐기면 안 되는 걸까요? 고린도후서 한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바울은 죽음의 문턱까지 가는 고난을 통해 자기 자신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때로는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정말 큰 문제를 만나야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께 문제를 맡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신실하신 분입니다.
때로는 그분이 하루 만에 하실 수 있는 일을 1년이나 걸려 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왜 어제가 아니고 오늘에서야 돌파구를 주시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답이 없는 질문들이 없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신뢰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 답 없는 질문들 앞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무거운 짐들이 조금이나마 가벼워졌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시련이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더욱 강하고 온전하게 빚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훈련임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 모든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그분을 신뢰하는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모든 길을 축복하고